오늘 사무엘상 17장 31절부터 40절의 말씀을 가지고 보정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보정이라는 단어 어디서 들어보셨죠? 보정. 굉장히 자주 쓰는 단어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들어본 단어입니다. 보정. 제가 용인에서 사역을 하다 왔잖아요. 제가 살던 곳에는 보정역이라고 하는 지하철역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보정역이 떠오르기도 하는데, 보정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봤더니 네이버 사전에는 부족한 부분을 보태어 바르게 함이라고 정의되어 있고요. 위키에서는 부족한 곳을 바르게 고치는 것, 바로 잡음이라고도 표현한다. 교정이나 수정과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뉘앙스가 살짝 네이버 사전과 위키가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로 많이 들어보는 건 보정이라고 하면 사진을 보정하다, 사진을 보정한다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요즘에는 여권 사진이나 주민등록증 사진도 사진사들이 딱 보면서 아, 여기 좀 이렇게 만져드릴까요? 뭐 턱을 좀 깎아드릴까요? 눈을 좀 크게 해드릴까요? 뭐 이런 정도의 보정은 되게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뭐 청년들이라면 뭐 이렇게 그 직장에 취업을 하려고 원서를 낼 때 사진을 조금이라도 자기가 좀 더 예쁘게 나오도록 보정하는 것들도 요즘에는 너무 자연스럽고 굉장히 대중화된 일이죠. 그런데 너무 심하게 보정을 하게 되면 보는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마 아닐 거예요. 누군가는 약간 사기당했다, 뭐 이렇게 배신감을 느끼는 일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얼마 전에 이런 배신감을 느끼게 할 만한 사진 보정이 인터넷에 좀 있더라고요. SNS에 요즘 청년들은 SNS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자기 사진을 굉장히 많이 보정을 하는데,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너무 예쁜, 너무 아름다운 자매 두 명이 저 사진 속에 나타나죠. 근데 다음 사진을 보면 얼마나 많이 보정을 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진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왼쪽이 이제 보정 후, 그리고 <laughs> 오른쪽이 맞나요? 오른쪽이 보정 전이죠. 그래서 SNS에 굉장히 많은 팔로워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두 명의 자매들을 되게 좋아하고 팔로워를 했었는데, 저 보정 전 사진이 드러나면서 바로 팔로워를 끊고 이제 내가 바랬던 사람이 아니다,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 아니다 라고 배신감을 느끼면서 이제 떠나간 많은 일들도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진 보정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했고, 요즘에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예를 들면 지금 설교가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제 모습이 보정되어서 나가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가끔 제 모습을 좀 이렇게 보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긴 한데, 뭐 중요한 건 뭐 그게 아니고 말씀이 이제 좋아야겠죠.
근데 사진 보정을 말하고 싶어서 오늘 제목을 보정으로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사진 보정 말고 또 보정이라는 단어 혹시 어디서 들어보셨을까요? 보정. 추억 보정이라는 말도 가끔 쓰일 때가 있더라고요. 추억이 보정됐다. 예를 들면 그때는 정말 좋았지라고 옛 추억을 떠올릴 때, 에이 아무리 추억이라지만 너무 아름답게 보정한 거 아니야? 너무 아름답게 좀 꾸민 거 아니야? 라고 말할 때도 이 보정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남자들의 군대 이야기가 대표적인 추억 보정이죠. 분명 그때는 너무 힘들었던 순간이고 어떻게 하면 이 군생활 기간이 빨리 끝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만, 그 자대 배치를 받자마자 하루하루를 지워나가는 일이 있을 정도로 군대 생활은 참 힘들고 지겨운, 어떻게 하면 빨리 지나갈 수 있을까라고 떠올리는 시간인데, 그런데 지나고 나서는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재미있었다. 아니면 그래도 그때 그 군 생활을 통해서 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배웠던 것 같아 라고 그 시간을 보정하는 거죠. 군대만 그런가요? 아니에요. 학창시절도 그렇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학교에 가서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있었던 그때, 그 시절에 대해서 추억하면서 그때가 그래도 좋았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많이도 필요 없어요. 단 하루, 아니 한 시간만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서 지금 만약 교복을 입고 고등학교에 새벽같이 가가지고 그 의자에 앉아서, 좁은 의자에 앉아서 한 시간만 수업을 듣고 있어도, 아, 내가 이 시간을 왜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있었지? 내가 왜 이때를 그렇게 추억하고 있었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 시절은 분명 힘든 시간이었고 빨리 어른이 됐으면 좋겠다, 빨리 이 학창시절이 끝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순간들인데, 지나온 시간들에 대해서 그 추억을 보정하다 보니까 굉장히 아름다웠던 순간으로, 그래도 무언가 즐거웠던 시절, 그 시절이 좋았지라고 이야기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에게도 분명 이런 추억 보정이 최소 한두 개 이상씩은 있었을 겁니다. 뭐 아이들을 막 낳고 키웠을 때, 뭐 그때에 대한 아름다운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데 만약 지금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야 한다면 그 시절이 과연 그렇게 아름답기만 한 시절이었나? 아휴, 얘는 왜 이렇게 잠도 안 자, 좀 재워서 잠깐 누우려고 하면 또다시 일어나서 막 응애 울어대고 막 했던 그런 시절들도 분명 추억 보정이 돼서 지금은 그때가 좋았다라고 말하는 일들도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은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도 이런 추억 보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예요. 그 중에서도 골리앗과 다윗이 싸우기 직전 사울 왕과 다윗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상 17장 32절에서 33절 말씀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걱정하지 마소서. 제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그러다 사울 왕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는 할 수 없을 거라고. 너는 안 된다고. 저 사람은 나면서부터 용사고 너는 소년이지 않니? 저 사람과 절대로 너는 싸울 수 없다. 상대가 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때 사울의 이야기를 듣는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17장 34절에서 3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가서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양을 칠 때 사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곰을 만난 적도 있습니다. 그것들이 양을 물어가면 제가 따라가서 그것들을 치고 양을 구해왔습니다. 사자와 곰이 나를 해하려고 하면 그것들의 수염을 잡고 제가 쳐서 죽였습니다. 제가 사자와 곰도 쳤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저 골리앗이겠습니까? 나를 사자의 발톱에서 곰의 이빨에서 건져내셨던 하나님께서 골리앗의 손에서도 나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라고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진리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다윗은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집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이야기를 다시 주목해 보세요. 그 상황을, 다윗이 지금 말하고 있는 상황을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내가 양을 치는 목자입니다. 그런데 사자가 나타났어요. 내가 양을 돌보는 목자인데 곰이 나타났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죠? 두렵고 떨리는 순간이에요. 목자인 다윗이 당한 고난이었을 거고 다윗의 삶에 찾아온 환난이고 괴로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내가 환난을 당한 그 순간, 내게 위험이 닥친 그때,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상대할 수 없는 곰과 싸워서 양을 찾아오게 하셨고 사자의 발톱에서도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정인가요? 이거 추억 보정인가요? 지나간 과거가 그의 무용담이 되어버린 걸까요? 뭐 이런 거죠. 야, 내가 어렸을 때 양을 쳤었는데 그런데 하루는 곰이 나타난 거야. 겁도 없이 이 곰이 내가 치는 양을 물어가더라고. 내가 가만히 있었겠어? 바로 쫓아가서 그냥 곰의 입을 잡고 찢어버렸지. 어딜 감히 내 양을 잡아가? 응? 곰뿐이었는 줄 알아? 하루는 사자가 어슬렁거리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가만히 보고 있었어. 그런데 내가 일부러 조는 척하고 있었더니 살금살금 다가와서는 새끼 양 한 마리를 잡아가더라고. 내가 가만히 있었겠어? 바로 쫓아가서 그 사자를 쳐 죽이고 내 양을 찾아왔잖아. 이런 식의 무용담, 사실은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죠. 그런데 지금 다윗의 이 이야기가, 사울 왕에게 하는 이 이야기가 그가 하는 무용담이었겠냐고요. 추억 보정이었겠느냐고요. 아닙니다. 무용담도 아니고 추억 보정도 아니에요. 다윗은 지금 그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했던 거예요. 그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는 하나님께 focus on을 한 겁니다. 여러분, 사진을 찍어보시면 어떤 한 물체에 집중하면, 한 물체에 포커스를 두면 나머지가 흐려지면서 아웃 포커싱이 됩니다. 핸드폰 카메라도 마찬가지고 어떤 카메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서 있으면 제 얼굴이 집중되면 이제 주변부는 약간 흐리게 나오는, 뿌옇게 나오는 게 포커스와 아웃 포커스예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 누가 봐도 다윗의 삶에 찾아온 어려움이었고 괴로움이었고 고난이었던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만 focus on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때 당했을 만한 그 두려움, 떨림, 괴로움, 이 모든 것들이 다 아웃 포커싱이 된 거예요. 흐려져 버린 거예요. 그 지나간 시간 속에 다윗은 하나님만 보았고 하나님의 도우심만 기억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가 다윗에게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이런 역사가 다윗에게만 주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셨죠. 그런데 깨닫지 못하면 모르는 거예요. 그냥 내 인생이 너무너무 힘들었지. 마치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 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삶 속에서는 도무지 일하지 않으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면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지나온 내 시간 속에 고난만 기억하고 힘들었던 순간들만 기억하는 거예요. 지금 내 직장 생활이 힘들어요. 어떻게 해도 사업이 풀리지 않는 것 같아요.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만 같고, 취업을 준비하고 시험을 준비하고 내 자녀가 무엇을 준비하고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데 자꾸만 실패하는 것 같아요. 내가 처한 현실, 내가 마주한 상황 속에서 고난에만 집중하고 환경에만 집중하고 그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기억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지나온 시간들 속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기억들을 다시 보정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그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때에도 일하셨고 그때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난 시간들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반복된 경험 속에서 그는 확신했고 자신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양을 치다가 사자를 만난 적이 몇 번일까요? 곰을 만난 적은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 사자 딱 한 번, 곰 딱 한 번 만난 두 번의 경험이었을까요? 그런데 마치 사자를 무수히 만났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고, 곰을 엄청 만났었는데 한 번은 곰이 때로 물려왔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곰의 입에서, 그 곰의 발톱에서 나를 건져주셨다라고 엄청 부풀려서 시쳇말로 MSG를 엄청 쳐가지고 얘기한 걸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꽤 많이, 꽤 자주 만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마 처음에는, 죄송합니다, 성경이 없으니까 상상해 봤을 때는 아마 처음에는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어떤 어려움을 이렇게 기적적으로 넘기고 나면 믿는 사람이라도 순간 가끔은 아, 진짜 운이 너무 좋았다, 운이 좋았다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사자를 만나서 그 사자로부터 건짐을 받고 오히려 사자를 쳐 죽이고 양의 새끼를, 양을 건져왔던 이런 일들이 반복될수록 거듭될수록 그는 깨달았을 거예요. 아, 이게 운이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 거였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저 사자에게서부터 곰에게서부터 건져내셨구나 라고 하는 걸, 그런 일이 반복될수록 다윗은 분명히 알게 되었을 거고 확신하게 되었을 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하나님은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도 나를 건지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확신이 그의 반복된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확신이 생겨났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3장 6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데 사무엘이 그 소리를 듣고는 엘리 제사장에게 갑니다. 부르셨습니까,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라고 가서 묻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성전에 엘리 제사장과 어린 사무엘만 잠을 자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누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니까 당연히 엘리 제사장에게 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찾으셨습니까? 라고 대답하는 거죠. 엘리 제사장은 당연히 부르지 않았습니까? 내가 널 부르지 않았다. 가서 자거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세 번이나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때마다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가고 엘리 제사장은 거듭 아니 부르지 않았다는데 왜 자꾸 그래? 너 무슨 소리를 듣는 거야? 잠꼬대 하지 마. 어쩌면 그런 이야기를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세 번이나 사무엘이 찾아오고 나서야 엘리 제사장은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부르시는구나. 다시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거든 너는 이렇게 이렇게 말하거라 라고 사무엘에게 엘리 제사장에게 알려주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일어났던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무엘상 3장 7절이에요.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3장 1절도 보여주시겠어요? 3장 1절을 보면 그때가 언제였느냐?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던 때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엘리 제사장도 사무엘도 제사장님께서 나를 부르시네 하고 저를 부르셨나요? 하고 찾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무엘상 3장 8절을 보면 엘리 제사장이 언제 깨달았죠? 3장 8절을 보여주시겠어요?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아멘.
뭐가 보이죠? 여호와의 말씀도 흔하지 않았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던 그때에, 사무엘은 아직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지 못했던 그때에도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반복적으로 경험한 순간 그 흐려졌었던, 어두워졌었던 엘리 제사장조차도 하나님이 이 아이를 부르신구나 라는 걸 깨달았고 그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그렇죠. 오늘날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우리도 어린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도 아직 우리들에게 나타나지 않은 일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한 번, 두 번만에 깨닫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시대가 어두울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게 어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반복된 경험 속에서 사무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확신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반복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경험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확신이 있었고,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 앞에도 담대하게 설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그냥 둘 수 없었기 때문에도 반사적으로 내가 저를 치겠다고, 내가 저와 싸우겠다라고 나설 수 있었겠지만, 단순히 그렇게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자를 가만둘 수 없다, 무모한 용기로 나갔던, 무모한 용기에 그쳤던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반복된 경험 속에서 그는 확신했고 자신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자의 발톱에서도 곰의 이빨에서도 건져내셨던 하나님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실 거라는 분명한 확신 속에서 그는 그렇게 움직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을 형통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위협과 고난, 절체절명의 순간 속에서도 사자가 아니라 곰이 아니라 그 모든 환경 속에서도 건져주시고 지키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반복적으로 경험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맛보아 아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다윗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열왕기상 2장 3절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이 말은 다윗의 노년, 다윗의 인생 마지막에 그가 했던 고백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라고 이야기해요. 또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라고 하면서 쭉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보면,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강사님. 제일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의 인생은 사무엘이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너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기름 부으셨던 때부터 엄청난 고난과 괴로움의 연속이었어요. 날마다 사울이 죽이겠다고 쫓아다녔고 매일매일 언제 내가 죽임당할지 모르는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았던 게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그가 사울이 죽고 나서 왕이 되고 나서도 그는 계속해서 전장을 돌았고 전쟁터에서 있었고, 그리고 이제 좀 살만해졌을 때쯤 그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압살롬의 반역으로 괴로움을 당하기도 하고 세바의 반역으로 괴로움을 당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그의 삶에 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지금 고백했던 내용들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해요. 우리에게 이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의 인생은 분명 괴로웠고 분명 고되었지만 시편에 다윗이 쓴 수많은 노래들을 보면 시편 3편 1절에서 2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끊임없이 대적자들이 있었고 그 대적들로 말미암아 괴로운 인생을 살았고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매번 하나님 앞에 저 좀 살려달라고, 나 좀 구원해 주세요, 내 대적들을 가만 놔두지 마세요 라는 노래들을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모든 구원과 모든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셨다. 어디로 가든지 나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했던 게 다윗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 그 순간순간마다 다윗은 굉장히 괴로운 삶을 살았지만 그때 그 순간 속에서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집중했고 하나님을 바라봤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보정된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삶의 모든 순간들 속에 기억되었고 그것이 확신으로 그에게 돌아왔고 그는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 마지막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함께 하셨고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분명 오늘도 어쩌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아픔이 있었을 거고 지금도 신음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드렸던 말씀처럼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 고난 자체가 아니라, 그 문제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 일하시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래도 그 가운데 피할 길을 내시고 돕는 동역자들을 허락하시고 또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 사실들로 위로를 얻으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소망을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반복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 가운데 오늘도 주님과 걸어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마다 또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이런 은혜를 베푸셨고 이렇게 나와 함께 하셨다고 우리 자녀들에게, 지인들에게 모든 순간마다 고백하고 자랑하고 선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아름다운 보정된 추억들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